심통방통 대화 프로젝트. 자, 오늘도 김숙기 나우미 가족문화연구원장과 함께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숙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의 사연부터 먼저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건 아내의 폭식증 때문입니다. 아내는 아기를 낳고 나서부터 살이 조금씩 찌기 시작하더니 작년 여름부터 현재까지 잦은 폭식으로 반년 사이 체중이 무려 20kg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남편으로서 너무 속상하지만 당사자인 아내 마음은 더 힘들 것 같아 늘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살이 찌고 나서는 외출도 꺼려하네요. 사람을 만나기가 싫다고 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아내는 항상 예쁘게 꾸민 모습으로 친구들 만나는 거 좋아했던 밝은 사람인데 요새는 아침에 애기 어린이집 데려다 주는 거 말고는 아예 집에만 있습니다. 저는 직장에 나가다 보니 아내가 하루 종일 집에서 뭘 하고 지내는지 알 순 없지만 거의 먹고 누워서 폰 만지고 TV만 보는 것 같습니다. 이런 아내가 너무 걱정이 돼서 심리치료를 해보자고 권유도 해보고 같이 운동도 해보자고 말하지만 아내는 무조건 싫다고만 하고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라고만 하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좀 도와주십시오. 아, 아기를 낳고 나서부터 살이 조금씩 찌기 시작하고 이 외출도 잘 안 한다고 하는데요. 남편분 입장에서 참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고 원장님, 이 산후 우울증의 어떤 증상으로 봐야 할까요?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우선은 제가 봤을 때는 출산 후에 이제 보통 여성들이 이 호르몬의 변화라든지 아니면 스트레스라든지 양육에 대한 부담감 이것 때문에 출산 후에 85%에 달하는 여성이 일시적으로 우울감을 느끼긴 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일상생활을 장애를 초래할 정도로 아주 심각한 부분이 아니라서 특별한 전문가의 치료 없이도 그냥 호전이 되고요.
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우울증으로 가는 부분은 산모들의 약 10% 내외 정도에서 이제 초기에 서서히 증상이 생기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악화되는 케이스거든요.
음. 네.
근데 이런 경우에는 몇 년 동안에 계속 산후 우울증을 앓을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과거에 우울증 같은 기분 관련 장애를 경험한 사람일수록 이 산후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이제 훨씬 더 높아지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무기력하게 보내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다음에 스트레스를 먹는 거로 푸는 거로 이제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네. 그러게요. 예.
예, 그러니까 아마 우울증 정도를 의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울증의 어떤 증상들이요. 이렇게 뭐 외출을 하기 싫어한다든가 사람들을 만나기 싫어하는 것도 우울증의 증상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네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아.
그리고 예를 들면 잠을 못 자거나 너무 많이 자는 경우도 해당이 된다 할 수 있고요.
네.
음식 섭취를 못 하거나, 그러니까 입맛이 떨어져서 밥을 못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러거나 아니면 과도하게 먹는 경우도 우울증을 좀 의심해 볼 만하죠.
아. 네, 20kg까지 갑자기 쪘다고 하니까 이분은 이제 스트레스나 어떤 우울감을 음식 섭취를 통해서 풀려고 하시는데 이게 굉장히 잘못된 방법 아니겠습니까?
네. 네. 아, 당연하죠. 지금 더군다나 이제 작년 여름부터 지금까지면 거의 6개월 정도에 20kg를 쪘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저는 병원을 좀 가보셔야 될 정도로 심리적인 것뿐만이 아니고 신체적으로도 저는 이제 분명히 좀 이상 증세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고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심리적으로는 뭐냐면 뭔가 내부에서 채워지지 않는 허전함을 음식을 통해서 해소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네.
네.
지금 사연을 봐서는 남편분은 그래도 아내가 걱정이 돼서 심리치료도 해보자, 또 같이 운동도 해보자 이렇게 좀 권유를 하고 있는데 아내의 반응이 아무것도 하기 싫다, 귀찮다 이렇게 하니까 뭐 억지로 병원을 데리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럴 경우 참 남편 입장에서도 많이 난감할 것 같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이 사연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을 좀 받았냐면 남편이 굉장히 배려, 그러니까 아내를 배려하기 때문에 좀 적극적인 자세로 나오지 않고 가만히 좀 두고 보는 것처럼 조금 들렸거든요.
네. 네. 아하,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좀 지나친 배려가 어떻게 보면 방치나 방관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직장에 나가다 보니까 아내가 하루 종일 집에서 뭘 하고 있는지 저는 모릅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남편과 아내가 직장 생활 때문에 낮에는 떨어져 있죠.
네네.
그렇지만 대화를 통해서 무슨 일을 했고 오늘 무슨 일이 있었고 이런 걸 많이 알고 있거든요.
아하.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또 전화도 하면서 지금 뭐 하고 있어? 뭐 이제 조금 대화도 좀 할 수 있고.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그러한 부분이 좀 지나친 배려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이 좀 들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의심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아이 양육에 대해서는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도 중요합니다.
네. 아. 지금 어린이집에 데려다 주는 거 말고는 집에 있다고 하는 걸로 봐서는 아기가 아직 어린데요. 이렇게 엄마의 무기력증의 심리 상태가 아이에게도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굉장히 많이 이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면 엄마가 아이를 대하는 태도가 우선은 지금 심리적으로 굉장히 무기력한 상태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만약에 이러면 아이의 건강이나 사고 발생에 대해서 조금 부적절하게 좀 대응할 확률이 높고요.
네. 네.
그리고 아이에 대한 관심이 약간 상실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이에게도 좀 짜증이 나거나 이러면 좀 적대적으로 대하거나 아니면 폭력적으로 이렇게 조금 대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러면 아이들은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받아들여서 어떤 영향을 받냐면 기질적으로 부정적인 정서 양상을 보입니다.
네.
그리고 또 변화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어린이로 자라나게 되고요.
음.
그거에 또 하나가 뭐냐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갔을 때 또래들과 제대로 잘 어울리지 못하게 되죠.
네.
그리고 엄마하고의 관계가 사실은 가장 중요하거든요. 세상에 태어나면.
그럼요. 네.
그랬을 때 이제 안정된 애착 관계를 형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집중력이 좀 저하가 된다든지 어떤 문제 행동 등으로 조금 사회생활하는데 약간 어려움을 호소할 수밖에 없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사연을 봐서는 아내가 그냥 두어서는 안 되고 어떤 전문가의 상담이 좀 필요하다라는 것에는 예, 공감을 하시는 상황이고 남편이 좀 더 적극적으로 아내를 좀 함께 상담을 받도록 하되 그냥 가자라기보다는 아, 우리 아이가 이렇게 되니까 아이를 위해서라도 좀 빨리 상담 치료, 상담을 한번 받아보자.
네. 네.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권유를 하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저는 이제 그 방법보다는 왜냐하면 이제 아이를 위해서 뭐 이렇게 하자 이제 이거보다는 지금 이제 이런 경우에는 자신의 가치를 좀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그 결과적인 상황을 가지고 운동을 해라, 밖에 나가라 이제 이게 아니고 왜 이러는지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어요.
네. 네네.
그러면 이제 내가 요즘 너무 무가치하게 느껴진다든지 내가 집에서 이제 집에 있는 사람이 돼버렸잖아요. 아이 엄마가 돼버렸고 나는 없어진 것 같고 그랬을 때 이러한 거에 대한 관심과 대화를 통해서 자신의 가치, 그러니까 아내인 사랑스러운 당신의 그 모습 여전히 사랑하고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거를 좀 전해줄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인데 삶의 변화가 필요한데요.
네. 그렇죠. 음. 네. 네.
너무나 평온했을 때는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잖아요. 그럼 변화를 꾀하지 않아요, 스스로도.
맞아요. 네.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는 자극이 좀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이 자극이 저는 남편이 그냥 두고 보면서 아, 아내가 걱정된다 이게 아니고 좀 드러내놓고 이러한 것들이 나는 너무 속상하다.
네.
당신의 이런 모습을 보니까 그렇게 하면서 좀 솔직한 마음을 좀 드러내는 거가 필요하고 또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를 꼭 체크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남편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살펴보셔야 돼요.
음. 네. 아하. 네.
예.
음.
가족관계, 남편하고의 관계, 정서적인 도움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는지, 심리적으로 굉장히 거리감이 있다고 느껴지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체크해 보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요. 남편분께서 이렇게 또 사연을 보내시기까지 많은 또 고민을 하신 만큼 아내를 위해서 보다 좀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심통방통 대화 프로젝트 김숙기 나우미 가족문화연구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앞서 동서